안녕하세요. 숭구리당당 숭구수학입니다.
와!
와! 수의 분류와 순환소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수를 아주 크게 복소수의 부분으로 나누겠습니다. 복소수는 실수와 허수의 전체를 얘기합니다. 영어로는 C라고 얘기합니다. 뭐의 약자냐면은 콤플렉스, 여기서 C를 얘기합니다. C를 얘기하고, 그 다음 실수는 real number라고 하며 R로 표시합니다. 실수는 R로 표시합니다. Real number, 음, 실제의 수란 뜻입니다. 허수는 I로 표시합니다. 허수는 I로 표시하고, I로 표시하고 imaginary 수란 뜻입니다. 상상의 수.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지만 계산상에서 자주 이용됩니다. 고등학교에서 이용됩니다. 허수는 I라 하고, 이렇게 이거 허수의 단위라고 합니다. 허수의 단위. 루트 속에 마이너스 일이 되어 있는 것을 I라고 나중에 나오겠습니다. 고등학교 과정입니다. 이것이 루트라고 합니다. 루트, 루트. 조금 이따 배우겠는데, 조금 이따 하는 게 며칠 후겠죠. 루트 이십오는 오다. 루트가 뭐냐? 뿌리라는 뜻이죠. 이십오의 뿌리는 오다. 즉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가 된다는 뜻이에요. 오를 제곱하면은 이십오가 된다는 거예요. 무리수는 그러면 루트 이라든지 이런 것. 루트 이는 음, 뭘까요? 일 점 사일사 땅땅땅 계속 나와요. 음. 이런 걸 무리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유리수 중에는 이분의 일도 있겠네. 이분의 일. 음. 삼분의 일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것을 유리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는 실수 내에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무리수 조금 이따 나온, 어, 며칠 후에 나옵니다. 그리고 유리수, 지금 우리 배우고 있는 거죠. 이분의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순환소수, 이것도 무한소수인데 무한소, 무한이 계속되는 소수예요. 무한이 계속되는 소수인데 순환한다 이거를. 계속 돌아가는 거. 요거는 순환소수는 유리수로 들어갑니다. 음.
유리수 안에는 정수가 있고 또 분수가 있죠. 정수 속에는 또 음의 정수, 제로, 그 다음에 양의 정수. 양의 정수를 특히 자연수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시오. 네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영 점 삼. 이건 무슨 뜻이냐? 위에 점 찍어놨는 것이 순환하는, 순환한다는 뜻이에요. 순환. 계속 삼으로 나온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문제 영 점 삼오는 영 점 삼오가 계속 나온다는 뜻이에요. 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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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오 이렇게. 자, 이건 분수를 어떻게 바꾸냐? 아주 간단합니다. 요거는 구를 써줘요. 뭐만큼 구를 써주는가만 순환하는 것만큼 구를 써줍니다. 그 다음에 삼 써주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삼분의 일이다. 음, 요게 답이다. 자, 그럼 영 점 삼에 점 찍어놨는 거는 영 점 삼삼삼삼삼 계속 나가는 게요. 삼으로. 이렇게 무한소수인데 무한소수가 순환하는 거예요. 삼으로 계속 순환할 때 이걸 A라 합시다. 문자 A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거 열 배 해줄까요? 열 배 해주면은 십 에이 되겠죠. 그럼 요것을 열 배 하면 뭐가 될까? 삼 점 삼삼삼 되겠죠. 삼 점 삼삼삼 계속 되는 거. 요걸 빼봅시다. 빼면은 뭐가 되느냐? 빼면은 빼면은 구 에이 되겠죠. 구 에이는 뭘까요? 삼이다. 왜? 뒤에 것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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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다 똑같기 때문에 없어져요. 여기 다 없어져 버려요. 다 없어져 버려요. 따라서 A는 뭐가 됩니까? 따라서 A는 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나왔네. 구분의 삼. 약분하면은 삼분의 일이 되겠죠. 이와 같이. 음. 그럼 요건 어떻게 할까? 음, 요거는 먼저 하는 방법부터 먼저 설명할게요. 이렇게 원리를 알면은 바로 됩니다. 구십구 분의 순환하는 것만큼 구를 써주는 거예요. 구십구 분의 삼십오 되겠습니다. 구십구 분의 삼십오. 음, 이건 더 이상 약분 안 되네.
요건 삼의 배수도 되고 구의 배수도 되는데 요건 오하고 칠밖에 안 되죠. 오, 칠이 삼십오. 그래서 약분되는 것이 없다. 이건 어떻게 풀까요? 음, 그러면은 A를 뭐라도 뒀어요? A를, A를 영 점 삼오, 삼오, 어, 삼오로 계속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몇 배 줄까요? 백 배 해보자. 백 배, 백 에이. 백 에이는 백 배 하면 삼십오 점 삼오, 삼오, 삼오 이렇게 나가죠. 자, 똑같다. 어떻게 하죠? 빼줍시다. 빼줍시다. 백 에이 빼기 A 하니까 구십구 에이는 삼십오. 끝. 왜? 뒤에 삼오, 삼오가 다 똑같죠? 그대로 없어진다. 끝까지 가니까. 따라서 A는 뭐가 됩니까? A는 구십구 분의 삼십오. 양변을 구십구로 나눴죠. 구십구 분의 삼십오가 됩니다. 쉽죠? 다음 삼 번 문제 봅시다. 아, 이건 세 개네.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요거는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순환하는 것만큼 구를 쓴다겠다. 구백구십구 분의 삼백육십구 되겠습니다. 어, 이건 약분되네. 약분되네. 뭐로 약분하는 것이 제일 좋을까요? 구로 약분하는 게 제일 좋겠다. 왜? 어, 사, 구, 삼십육. 그 다음에 일 되죠? 응. 구로 나눴어요. 분모도 구를 나누니까 백십일. 그럼 답이네. 백십일 분의 사십일. 응, 백십일 분의 사. 백십일은 삼으로 나눠지는데. 백십일은 삼으로 나눠지는데. 음, 삼, 삼은 구, 이십일, 삼, 칠, 이십일. 딱 나눠지죠? 근데 사십일은 안 나눠지는구나. 사십일은 아무것도 안 되네. 소수예요. 그래서 약분이 안 됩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했을까요? A를 뭐라 뒀습니까? A를 영 점 삼육구, 삼육구. 음? 뭐 게임하는 것 같다, 그죠? 삼육구, 삼육구. 자, 그러면 이거를 천 배 합시다. 천 에이는. 천 에이는 삼백육십구 점 삼육구, 삼육구. 이렇게 나가죠? 그래갖고 요거를 빼줍시다. 빼주면은, 자, 천 에이에서 A 빼니까 구백구십구 에이.
삼백육십구가 나옵니다. 왜 그러냐? 영 점 삼육구 삼육구가 다 똑같죠? 이렇게 쫙 뒤에 게 같이 빼주면 없어졌다. 뒤에 것이. 그러면 A는 오, 요 구 점 하나 빠졌네. 구십구 에이 했구나. 미안. 자, 구백구십구입니다. 구백구십구 분의 삼육구. 따라서 답이 백십일 분의 사십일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은 어떻게 하느냐? 사 번은 엄밀히 말하면 이것이 혼순환소수입니다. 혼순환소수. 혼합되어 있다. 순환하는 것과 순환하지 않는 것이 혼합되어 있다. 이런 걸 혼순환소수라 합니다. 요건 조금 매운맛이죠. 혼순환소수. 자, 그러면은 혼순환소수는 언제 배우느냐? 다음, 다음 시간에 배웁니다. 다음, 다음 시간에. 근데 오늘 맛만 봅시다. 맛보기로. 영 점 영삼오, 영삼오. 어, 영삼오, 영삼오가 아니다. 왜? 점이 여기 안 찍히고 뒤에 찍히죠? 따라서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영 점 영삼오삼오삼오 이렇게 나가겠죠? 영 점 영삼오 삼오 삼오 이렇게 나간다. 그죠? 음. 소수, 아, 요 위에 점이, 위에 점이 삼, 오에 찍혔느냐. 음. 요걸 순환마디라고 얘기합니다. 순환마디. 순환마디가 삼에서 구까지 찍혔으면은 삼육구, 삼육구로 나가고, 삼에서 오까지만 찍혔으면 삼오삼오 나오고, 또 영에서 오까지 찍혔다면은 영삼오, 영삼오로 나오, 나가겠죠. 그렇지만 요거는 어떻게 됐다? 요렇게 됩니다. 자, A라 둡시다. 또 A는, A는 이럴 때 put 하는 것을 쓰기도 합니다. put, 두다. A를 영 점 영삼오, 삼오, 삼오 이렇게 둡시다. 그러면은 천 A는 천 에이는 뭐가 되나? 세 자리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삼십오 점 삼오, 삼오, 삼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십 에이를 해봅시다. 십 에이. 왜 십 에이를 하느냐 하면은 요 앞에 있는 영을 떼버리려고. 열 배 하면은 영 점 삼오삼오 되겠죠. 영 점 삼오삼오 이렇게 됩니다. 자, 빼봅시다. 빼면은, 빼면은 구백구십 에이는 삼십오가 됩니다. 구백구십 에이가 됩니다. 구백구십. 오, 열 배 했다, 그죠? 이렇게 없어졌으니까 삼십오만 남았죠? 따라서 A는, A는 구백구십분의 삼십오가 되겠습니다. 조금 어렵죠? 근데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거 합니다. 왜? 영이 아니고 다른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는 또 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답이 좀 다르게 나옵니다. 순환하는 것만큼 구를 써주고 순환하지 않는 것은 자릿수만큼 영을 써줍니다. 요게 중요해요. 자릿수만큼 영을 써줍니다. 순환하지 않는 것은 자릿수만큼 영을 써준다. 여, 여기 있는 영 때문에 영을 써주는 것이 아니고 자릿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환하지 않는 자릿수. 순환하지 않는 자릿수가 두 개 있었다 하면 영을 하나 더, 더 붙여야 되겠죠. 이와 같이 혼순환소수는 조금 어렵습니다. 아, 약분을 안 했네요. 죄송. 구백구십분의 삼십오를 뭐로 나눌까요? 오로 나눠야 되겠네. 오, 칠, 삼십오. 그 다음에 구백구십을 오로 나누면 뭐가 나옵니까? 음, 오로 나누면은 뭐가 됩니까? 음, 일, 오는 오, 사십구, 그 다음에 오, 구, 사십오. 아, 장소가 모자라네. 그러면은 빼면은 뭐가 됩니까? 사십이 되겠죠. 음, 사십이 된다. 오, 팔, 사십. 딱 떨어지네. 백구십팔. 요게 답이다.
백구십팔 분의 칠 됩니다. 그런데 백구십팔이 칠로 나눠지는지 또 봐야 되겠네. 백구십팔을 칠로 나눠볼까요? 이, 칠, 십사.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오십팔이죠. 그 다음에 칠, 팔, 오십육. 아, 안 떨어지는구나. 따라서 백구십팔은 칠의 배수가 아니다. 따라서 이걸로 끝. 이번 시간에 순환이라는 이야기를 자주 했는데 순환이라는 뜻이 뭐냐? 집에 보면은 겨울철에 쓰는 온수 매트가 있을 거예요. 열을 가하면은 물이 계속 돌죠. 계속 도는 것을 순환한다고 얘기합니다. 순환. 우리가 어, 지하철이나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에스컬레이터가 있을 거예요. 에스컬레이터, 그 계단이 계속 돌아가요. 계속 이렇게 직각으로 움직이다가 나중에 가서는 싹 직선으로 움직여갖고 밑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다시 또 돌아오는 거예요. 계단이. 이걸 에스컬레이터라고 합니다. 그럼 엘리베이터는 뭐냐? 엘리베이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두 가지 종류. 첫 번째 종류는 피포예요. 피포. First in, first out. 어. 제일 처음에 들어가면은 바로 처음에 나온다. 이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문이 몇 개예요? 두 개. 문에, 문이 두 개라서 이렇게 요 들어가서 일로 나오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쫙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게 피포 형태고, 리포는 뭘까요? 리포는 last in, first out, first out. 아, 제일 늦게 나가는 사람이 제일 먼저 나간다. 보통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제일 먼저 내리려고 여기 구석에 여기 딱 서 있는 사람도 있어요. 바로 싹 갔다가 바로 나오고. 음. 하여튼 사람 많을 때는 타지 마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의 분류를 했고, 복소수 잘 기억하세요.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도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순순한 소수를 했습니다. 순순한 소수, 순순한 소수. 순순한 소수는 유리수다.
혼순한 소수도 유리수다. 왜? 분수로 만들 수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순순한 소수 세컨. 조금 어려운 걸로 하겠고, 그 다음에 삼의 배수들을 하겠습니다. 삼의 배수. 조금 전에 뭐 했나? 백십일 분의 사십일을 했는데, 어? 요건, 요놈은 삼의 배수인데, 요건 삼의 배수 아니죠? 그래서 약분이 안 됐다. 그런데 구백구십구 분의 뭐였더라? 구백구십구 분의 삼백육십구 했죠? 어, 요거는 삼의 배수도 되고 구의 배수도 돼요. 구의 배수. 구의 배수에 대해서는 다 다음 시간에 또 자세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의 배수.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